우리 가족이 손쉽게 섭취하는 닭, 오리, 계란에도 각각 등급이 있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축산물 등급 판정 제도에서 닭, 오리, 계란의 등급 표시와 등급 판정 결과를 라벨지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볼까요? 첫 번째, 닭, 오리고기의 소포장 용기 등급 표시는 외관 및 신선도 등의 항목별 품질 기준에 따라 품질 등급을 구분하고, 중량 규격은 중량에 따라 닭은 오 호에서 십칠 호, 오리는 십오 호에서 삼십 호로 구분합니다. 두 번째, 달걀 껍데기와 소포장 용기 등급 표시. 계란 껍데기에는 등급 여부, 산란 일자, 사육 환경 번호, 농가 고유 번호에 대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계란의 품질 등급은 일 플러스 등급, 일 등급, 이 등급으로 품질 등급을 나눕니다. 중량 규격은 중량에 따라 소란, 중란, 대란, 특란, 왕란으로 구분합니다. 세 번째, 등급 계란 정보 조회 방법. 축산물 품질평가원 홈페이지에서 등급 계란 정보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축산물 품질평가원 홈페이지에 접속 후 거래증명 통합 포털을 터치하세요. 다음 화면에서 등급 계란 정보 조회를 터치합니다. 계란 정보 입력창에 계란 정보를 입력하고 등급 판정 일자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제품을 선택하면 등급 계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의 더 나은 건강을 위해 계란 소포장 용기와 닭 오리고기 소포장 용기에 표시되어 있는 등급 표시를 꼭 확인하세요. 신선하고 품질 좋은 축산물의 시작, 축산물 등급제와 함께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축산물품질평가원.